아무리 운동해도 왜 내 등은 안 넓어지지? 헬스장에서 몇 달째 운동 중인데 내 등판은 왜 그대로지? 여러분, 혹시 이런 고민 한 번쯤 해보셨나요? 헬스 입문자라면 누구나 겪는 고민입니다. 단순히 열심히 운동하는 것만으로는 넓고 강한 등을 만들 수 없기 때문인데요. 그래서 오늘은 그동안 열심히 했는데도 효과가 없어서 답답했던 분들을 위해 제대로 된 등 운동 루틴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초보자들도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등 운동 루틴을 준비했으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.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? 등 운동의 첫 번째는 랫 풀 다운입니다. 여러분 중에는 풀업이 더 좋지 않나요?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초보자에겐 랫 풀 다운이 더 좋은 선택입니다. 왜냐하면 풀업은 체중을 버텨야 해서 어렵지만 랫 풀 다운은 무게를 조절할 수 있어서 처음 시작하기 좋습니다. 이 운동은 특히 광배근, 그러니까 넓은 등판을 만드는 핵심 근육을 자극해줍니다. 헐리우드 배우 크리스 햄스워스가 이 운동으로 유명해졌죠. 그는 운동할 때 빠르게 당기기보다는 천천히 그리고 정확하게 당겨야 한다고 말했습니다. 랫 풀 다운을 할 때는 상체를 살짝 뒤로 기울이고 손잡이를 넓게 잡은 후 가슴 쪽으로 쭉 당깁니다. 천천히 가슴 쪽으로 당기면서 등이 수축하는 느낌을 받으세요. 여기서 중요한 건 팔로만 당기면 안 된다는 점입니다. 팔로만 당기면 자극이 제대로 안 오거든요. 팔이 아니라 등 근육으로 당긴다는 느낌을 꼭 기억하세요. 삼 세트로 진행하고 각 세트당 십에서 십이 회를 해보세요. 마지막 이에서 삼 회가 힘들 정도의 무게를 해주셔야 제대로 된 자극이 옵니다. 이때 등 근육의 자극을 느낀다면 제대로 하고 계신 겁니다. 두 번째 운동은 원암 덤벨 로우입니다. 이 운동은 한쪽씩 진행하면서 광배근과 등 하부를 정확히 자극해줄 수 있는 운동입니다. 벤치에 한쪽 무릎을 올리고 반대쪽 손으로 지지한 다음 덤벨을 팔이 아니라 등으로 당긴다는 느낌으로 쭉 당겨주세요. 몸을 살짝 비틀면서 끝까지 당겼다가 천천히 내려오세요. 천천히 꾸준히 자극을 쥐어짠다는 느낌이 중요합니다. 마찬가지로 각각 한 손씩 십에서 십이 회 삼 세트로 진행합니다. 집중해서 한쪽씩 자극을 느껴보세요. 마지막엔 정말 땀이 삐질삐질 나면서 등이 걸릴 겁니다.
근데 왜 양손으로 안 하고 굳이 한 손씩 하는 거임? 한 번에 하는 게 더 빠를 것 같은데, 어?
좋은 질문입니다. 양손으로 하면 자극이 분산될 수 있습니다. 한쪽씩 하면 자극을 더 깊게 느끼면서 운동에 집중할 수 있거든요. 과학적으로 검증된 운동 방법을 강조하는 피트니스 트레이너 제프 니퍼드는 원암 덤벨 로우의 효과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. 한쪽씩 운동하면 더 깊은 자극을 느낄 수 있으며 이는 빠른 근육 발달로 이어진다. 그러니 한쪽씩 천천히 당기면서 자극을 정확히 느껴보는 것이 초보자에게는 훨씬 효과적입니다. 오늘 알려드린 등 운동 루틴은 초보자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딱 두 가지 운동으로 구성해봤습니다. 랫 풀 다운으로 광배근을 넓게 자극하고 원암 덤벨 로우로 깊게 쥐어짜주면 됩니다. 이 두 가지 운동만으로도 등 근육의 폭발적인 성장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. 여러분도 이 루틴만 꾸준히 따라하시면 넓고 두꺼운 등판을 금방 만들 수 있습니다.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댓글로 궁금한 점이나 다음에 다뤘으면 하는 주제를 남겨주시면 적극 반영하겠습니다. 다음번에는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